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밀리 여러분. 박주호입니다. 울산과 마멜로디 경기를 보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입장을 하는데 날씨 문제로 이슈로 잠깐 이제 들어가네요. 지금은 일곱 시 사 분. 뭐 항상 이렇게 이 시간에 일어날 때도 있긴 하지만 기상 악화로 인한 경기 지연. 아, 그럼 조금 자야 되나? 경기 보다가 오늘 지연됐기 때문에 전반전을 보고 나면 아이들 학교 준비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경기를 보고 있는데 실점을 했네요. 그치, 진우야?
다리 벌리기로.
다리 벌리기 딱 했는데, 그치? 아쉽네. 어떡해?
그래도 괜찮지.
아, 진우도 이제 준비해서 조금 아빠랑 놀고 저기,
아니, 먼저 축구하고.
그러니까 먼저 축구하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유치원 가야 되지.
응.
알겠어. 자, 경기 또 보면서 등원 좀 <laughs> 시키고 오겠습니다. 지금 후반전은 상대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울산 선수들을 끌어내고 전방 압박을 하게 만든 다음에 그 뒷공간을 노려서 계속 찬스를 노리고 있는데 상대가 원하는 대로 계속 흘러가는 느낌? 이게 한두 번의 패스에서 상대가 줄 데가 없어서 압박을 당해서 클리어하는, 당황하는 모습들이 많이 연출돼야 이제 마멜로디 선수들이 좀 실수들이 더 나올 수 있는데 계속해서 끌려가다 보니까 좀 쉬운 패스미스가 자주 나오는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마멜로디가 경기 흐름을 계속 가져가고 있다. 오늘 울산 에이치디와 마멜로디의 클럽 월드컵 일 차, 일 차전인데 울산 에이치디가 마멜로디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상대한테 조금 완전히 잡힌 느낌? 찬스도 내줬고 시작하자마자 한 일, 이 분 만에 한 두세, 두세 번의 찬스를 내줬으니까. 근데 그 이후로 한 에릭의 찬스, 뭐 한두 차례 울-, 울산도 찬스가 있었어가지고 만약에 골이 들어가거나 이랬으면은 또 울산이 흐름을 좀 잘 이어갔을 수 있었을 텐데 그냥 마멜로디의 흐름으로 시작해서 마멜로디의 흐름으로 끝난 느낌?
쓰리백을 갑자기 시도하신 게.
아, 그러니까 조금 안전하게 가서 역습을 노리려고 했는데 역습은 사실 상대를 되게 흔들거나 아니면 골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뭐 초반에는 몇 차례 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상대가 진영이 막 많이 무너지는 느낌은 많이 없었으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상대가 후반에는 빌드업을 되게 위험하게 완전 내려서 가지고 빌드업을 계속 볼을 끌고 있는데 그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압박을 했을 때 뺏어내야 위협을 받고 혼란스러워하고 무너지는 모습이 있어, 있을 텐데 풀어나오게끔 만들어주니까 압박은 하긴 했는데 또 울산은 또 물러서야 되는 느낌? 체력 소모가 굉장히 컸다.
체계 없이 압박을 뭔가 엄청 세게 하는 느낌이 좀 들긴 하더라고.
맞아. 그냥 앞으로 나가. 자, 이런, 이런 느낌. 왜냐면 어쨌든 쓰리백 항상 포백을 썼던 팀인데 쓰리백으로 했으니까 그 압박이나 이런 강도가 조금 어긋날 수도 있지. 그리고 상대도 좀 잘했어. 볼 간수 능력이, keeping 능력이 꽤 있더라고. 후반 거의 끝날 때쯤에 압박을 울산이 성공을 많이 했거든? 근데 슈팅까지 이어지지 못했어. 거기서 결정을 해가지고 상대를 완전 뒤 흔들어야 되는데 어, 잘 뺏었는데 그 이후로 또 막히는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은 사실 아쉽지.
그 나머지 팀들을 다 비교했을 때는 이 팀한테 뭔가 도, 도박수를 걸어야지만 다음이 있는데 처음부터 뭔가 안전하게 가다 보니까 의미 없이 져버린 느낌이랄까?
음, 맞아. 아, 그런 게 그렇다고 만약에 상대에게 아까도 말했지만은 역습을 할 때 우리가 되게 뒤흔드는 모습을 보인 건 아니고, 그리고 전방 압박을 할 때 되게 강도 있는 압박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일 대 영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막 압박을 하기 시작했잖아. 그, 그러다 보니까 상대는 되게 이미 여유 있게 계속 볼을 돌리는 느낌? 이게 점유율을 보니까 삼십이 대 육십팔이니까 칠 대 삼 경기를 한 거야. 클럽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울산의 이 경쟁을 세계 무대에서 시험해보는 상황이다 보니까 마멜로디 상대로는 마멜로디 되게 굉장히 강한 팀이긴 하더라도 속도도 있고 어, 볼도 잘 차고, 하지만 나머지 두 팀에 비해서는 그래도 울산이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 상대잖아. 그러니까 좀 울산다운 더 압박하고 더 주도적으로 경기를 해서, 그래서 상대에게 역습을 맞아서 만약에 실점을 하거나 이랬을 때는 아, 그래도 결과는 지긴 했지만 울산다운 경기를 하고 좀 아쉬웠다, 약간 이런 느낌이면 좀 괜찮겠는데, 앞으로 울산이 다음 경기에서도 이번 클럽 월드컵은 다 쓰리백으로 가기 위한 일 차전의 포메이션을 그렇게 잡은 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울산이 이제 어떻게 보면 브라질의 강호 그리고 독일의 강호를 상대로 어떤 플레이를 할지 그리고 결과까지 가져갈지 지켜봐야겠고, 그리고 좋은 결과로 울산이 세계에서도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인다는 걸 보여주는 이번 클럽 월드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도르트문트 경기 근데 혹시 네 시인데 보실 생각 있으세요?
와, 그거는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그날은 뭐 날 샌다 생각하거나 아니면 낮잠을 많이 자둬야지.
알겠습니다. 끝!